미소야, 혹시 이상한 메시지 뜨면 나한테 얘기 좀 해줘야겠죠? 아, 그래. 아우. <clears throat> 자, 여기 이제 보시면 그 중요한 말 중에 adiabatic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보이세요?
네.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아이고.
저 단열이요.
그렇지. 그래. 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 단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우리말 번역은 단열. 그래서 무슨 출입이 없는 거?
열출이.
그래서 Q가 0, 열 출입이 없는 그런 조건을 뜻하는 말이 adiabatic이라고 했죠.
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reversible이라는 말 뜻은 뭐예요?
가역적.
이제 번역은 가역인데, 그래서 이제 그 수리적으로는 어떻게 표현하면 된다고 했어요?
외부 압력과 내부 압력이 같다.
그렇죠. 외부 압력하고 내부 압력이 같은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했죠. 그럼 당연히 문제가 비가역적인 경우에 열역학 문제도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요.
당연히 있습니다. 알겠죠? 근데 이제 그거는 문제를 푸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달라서 그거는 아마 이제 이번 학기에 다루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비가역적 과정의 열역학은 조금 이제 공부를 많이 해야 돼서 그거는 이제 크게 다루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역적인 것만 우선 생각을 하면 돼서 내 외부 압력이 같다 이렇게 두고 이제 그 단열이라고 했을 때 이제 문제 풀이를 해보자 이런 얘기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알곤 기체가 나와 있는데 이게 알곤 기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문제에서 뭘 가정하는 걸까요?
반응을 하지 않는다.
아, 그건 그렇죠. 예, 그건 그렇죠. 예.
단원자 이상기체.
그렇지. 바로 알곤이라고 하는 건 단원자 이상기체. 원자 하나가 분자가 되는 그런 상황을 가정할 때 저렇게 이제 비활성 기체의 예를 많이 들거든요. 물론 뭐 알곤 자체가 진짜 이상기체일 수는 없겠죠. 실제 이상기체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이런 걸 준다는 게 단원자 이상기체로 가정하고 풀자 이런 거란 뜻이죠. 그러면 단원자 이상기체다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이제 어떤 가정을 할 수 있어요? 단원자 이상기체다라는 언급을 하면 바로 무슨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Q는
<clears throat> 그렇지.
2분의 3R.
바로 CV가 2분의 3R이겠구나.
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CV의 뜻은?
정적
정적 몰 비율.
네, 부피가 일정한 정적 비열이 되는 거죠. 정적 비열이 단원자 이상기체의 경우 2분의 3R이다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문제의 텍스트를 읽으면 그냥 CV를 2분의 3R로 두세요 뭐 이런 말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보고 뭐 이런 생각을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잘 보시면은 요것이 초기 조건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어디로 가냐면 1기압. 여기 이제 최종 상태인 거죠. 최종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변했을 때 그때 이 과정에 대해서 열역학 제1법칙을 적용해 보아라 라는 거예요. 열역학 제1법칙을 적용하라는 건 뭐를 다 계산하라는 얘기죠? 열역학 제1법칙을 적용하라는 얘기는 무엇을 다 계산하라는 얘기죠?
에너지 변화요.
I R W.
바로 열량 Q, 그 다음에 1W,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 변화, 그런 걸 다 계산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처음이고 나중일 때 그렇게 열역학 제1법칙을 적용해서 계산을 해보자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접근을 할 거냐? <clears throat> 우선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단열이죠. 그래서 요 처음에서 요 나중 상태로 단열 과정으로 진행했다라는 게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이니까 요게 단열일 때 여기서 이렇게 변할 때 무엇이 변했을지를 우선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쏘리 <clears throat> 이게 어제부터 말을 많이 했더니 아우 목이 되게 따끔따끔하네요.
아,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니 뭐 이 정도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수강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
<laughs> 아, 네. 제가 자, 그래서 첫 번째 단열에서는 이제 어떤 걸 먼저 생각을 하는 게 편하냐면 요게 온도 변화. 요거 먼저 계산을 해놓는 게 문제풀이가 유용해져요. 알겠죠? 편해집니다. 그래서 단열이라는 말이 딱 나오면 바로 아, 온도 변화 먼저 계산하자. 요 생각부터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온도 변화와 관련된 가장 중요한 수식이 뭐예요? 단열 과정에서.
TV 감마 마이너스.
TV 감마 마이너스 1승 1점.
바로 T1, V1 감마 마이너스 1이 T2, V2 감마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여기서 T1이라고 하는 온도가, 자, 처음 조건의 온도가 몇 도였어요? 처음 조건의 온도가 25도씨였잖아요.
네.
그리고 처음 조건의 부피가 얼마였어요?
0.5.
처음 조건의 부피가 요게 0.5리터가 됐단 말이에요. 이럴 때 최종 상태의 부피가 얼마예요? 1리터가 됐죠? 그럼 요 자리에다가 1리터를 넣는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렇게 가정을 하고, 그러면 여기서 뭘 알 수 있어요? 최종 온도 T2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도시로 왜 안 하는 거예요?
아니 이제 이게 나중에 계산할 때는 이제 켈빈으로 바꿔야 되겠죠. 우선은 표시를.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온도, 부피, 부피가 있으니까 처음 온도로부터 부피가 어떻게 됐는지를 계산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이때 여기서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여기는 감마겠죠. 자, 우선 감마 이 뜻은 뭐예요?
CV분의 CP.
바로 CP over CB가 되겠죠. 그래서 등압 비열을 등 정적 비열로 나눈 값 바로 비열비라고 하는데, 이때 CP는 지금 얼마가 되겠어요?
2분의 5R이요.
CP는 얼마냐면 바로 CB 플러스 R이니까 얘를 다시 고치면 1 플러스 요렇게 이런 꼴로 바꾸어낼 수도 있다, 이런 말인 거지. 무슨 뜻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얘가 이렇게 되는 조건은 뭐죠?
이상기체.
이상기체일 때 이 CP가 CB 플러스 R이 되죠. 꼭 외우셔야 되고요. 자, 이때 CB를 뭐로 두기로 했어요?
2분의
2분의 3으로 두기로 했죠.
네.
그럼 이게 3분의 2가 되니까 얘는 이제 이 경우 계산을 해주면은 3분의 5 뭐 이렇게 되겠네요.
2분의 5.
그러면 여기서는 감마 빼기 2를 3분의 2 뭐 이렇게 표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됐지요?
네.
됐죠, 됐죠, 됐죠? 자, 그럼 이때 여기서 <clears throat> 구하려고 하는 T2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T1 한 다음에 곱하기 V1 나누기 V2 감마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T1 한 다음에 V1하고 V2의 관계가 어때요? V1하고 V2의 관계가 딱 두 배가 되죠?
네.
두 배가 되니까 요 자리에다가 2라고 쓰고 감마 빼기 1이 3분의 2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쓰면 조금 편리할 거예요.
2분의
그렇죠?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clears throat> 온도 변화를 묻는다면 이 온도 변화가 이 정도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거죠. 알겠죠? 그럼 여기서 일어나는 온도 변화 델타 T는 어디서 어디를 빼주면 되겠어요?
T2 빼기.
T2에서 T1을 빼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때 T2가 얼마냐면 이 값이니까 여기서 요거를 빼주면 되니까 T1으로 묶은 다음 1 빼기 2의 3분의 2승 이렇게 될 거다, 이런 말이죠. 됐죠? 자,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어요?
반대 아니에요? 5가.
T2, 앞이구나. 이게 앞이구나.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에 빼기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2의 3분의 2승에 이제 이게 뭐냐면 역수를 취한 거니까 이게 1보다 값이 작겠죠?
네.
값이 작으니까 얘는 결국 음수가 될 거고, 결국 이것의 의미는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이것의 의미는 바로 온도가 감소하고 있구나.
감소한. 감소한.
<clears throat> 델타가 음수면 감소를 뜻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열 팽창을 했을 때 온도 감소는 굉장히 전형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꼭 같이 알아두세요. 그렇죠?
예.
요거 기억하시고. 그래서 지금 이때 여기서 이제 구체적인 값을 넣으면, 자, T1의 온도가, T1의 값이 얼마라고요? T1의 값이 25도씨로 뒀잖아요.
25도씨.
그럼 이제 25를 쓰고 얘를 이제 뭐로 바꿔야 되겠어요?
켈빈.
<clears throat> 켈빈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273.15를 넣으면 얘가 켈빈으로 바뀔 거고, 여기다가 짠 해주면, 계산을 쭈르륵 해주면 이게 이제 아마 어디 갔어? 계산기를 이용해서 활용을 하면 대략 마이너스 110.33 켈빈 뭐 이 정도로 값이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 온도가 한 100켈빈 정도 감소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단열 과정이니까 온도 변화를 구했죠. 그럼 이걸 가지고 나머지 사항들을 다 계산해 볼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럼 이제 이 데이터는 필요할 테니까 여기다가 이제 남겨두도록 하죠.
예.
그래서 이 경우 델타 T가 어떻게 표현되냐면 T1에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빼기 1이었고 계산을 했더니 마이너스 110 켈빈 정도 되었더라. 자, 그래서 우선 온도 변화는 구했고요. 자, 그 다음, 자, 여기 지워도 되겠죠, 이제?
예.
다 썼어요? 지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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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운다. 지우자, 지우자. 슥슥슥슥. 지우자, 지우자. 슥슥슥슥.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당연히, 그 다음 금세 알 수 있는 거.
내부 에너지.
여기에 있는 잘 보시면 단열 과정이니까 Q는 뭐겠어요? 그럼 당연히 Q는 당연히 0이 되겠죠?
빵이요, 빵.
이게 이제 단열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니까.
예.
그래서 Q는 됐고. 그 다음 세 번째.
내부 에너지 변화.
자, 그 다음 또 금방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델타 E겠죠.
예.
이게 뭐 U로 쓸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선생님마다 다르니까 그냥 취향 맞춰 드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내부 에너지 변화인데, 내부 에너지 변화 항상 수식이 뭐라 그랬어요?
NCV 델타 T.
바로 내부 에너지 변화는 언제나 NCV 델타 T가 된다고 했었죠.
예.
그거 기억해 두세요. 그죠? 완전 중요해, 완전 중요해. NCV 델타 T 완전 중요해. 자, 그 밑에 여기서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이 조건은 언제 성립하는 거예요?
이상기체.
바로 이상기체에서 성립하게 되는 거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알겠죠? 꼭 기억해 두세요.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이상기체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내부 에너지 변화가 NCVT가 된다는 거. 알겠죠? 그죠?
예.
자, 그럼 이제 얘를 한번 계산을 해볼 거예요. 자, 몰수 지금 얼마예요?
거기서 안 나와 있어요.
몰수가 안 나와 있죠.
네.
그렇다고 몰수를 모르나요?
PV는 NRT.
구할 수 있죠. 요걸 이용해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요걸 이용해서 계산 PV나 NRT를 활용하면 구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구해도 되는데, 여기 이제 CB가 얼마로 제시돼 있어요?
2분의 3
2분의 3R로 제시가 돼 있죠?
예.
그리고 델타 T가 얼마예요? 델타 T가 요거잖아요.
6.33.
그럼 T1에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2분의 3에 n 2분의 3의 앞에 상수를 빼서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빼기 1 한 다음에 남는 게 뭐가 남냐면 nRT1이 남죠.
네.
그럼 nRT1이 나오니까 얘를 어떻게 바꾸면 편하겠어요?
P1 V1.
P1, V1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예.
그럼 P1, V1이 누구를 얘기하는 거겠어요? 처음에 압력하고 처음에 부피를 얘기하는 거겠죠.
네.
그럼 처음 압력이 어딨냐면 여기 있고 처음 부피가 여기 있죠. 그럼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0.5.
0.5 ATM 리터가 될 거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clears throat> 2분의 3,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에 빼기 1 하고 요 자리에다가 0.5 ATM 리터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다 이런 말이죠. 되십니까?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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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그냥 <clears throat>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둬도 돼요. 이렇게 둬도 되는데 그래서 아예 그냥 문제마다 그냥 에너지를 몇 ATM 미터가 되느냐라고 묻는 문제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두면 되고, 근데 이제 문제를 읽다 보면은 얘를 줄로 뭐 몇 줄이냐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럴 때 내가 저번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101.325를 곱해요.
ATM 미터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ATM 미터의 뜻. 무현이 왜 이렇게 오늘 똑똑하죠?
저는 항상 똑똑했습니다.
그랬을까요? <laughs> 그런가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래. <clears throat> 그래, 좋습니다. 무현이가 요 물리학 부분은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무현이 물리학 되게 잘하죠?
잘 못해요.
무현이 금상이에요. 국가대표예요. 국가대표.
국가대표라고요?
하승우, 오건택, 정지현 다 제쳤어요. 물리.
아, 그래요?
부끄러워.
저희 물리 동상 봤어요. 동상.
그래요?
작년에 금상이었어요.
작년에 금상 출신이에요.
아, 그래요?
금상 출신.
그 뭐 1등 라인업들 다 뚫고 올라왔어요.
아, 진짜로요?
예.
근데 모연이 국가대표입니다.
아, 그래요?
시간
근데 화학은 왜 그러면? 아, 어쩜 화학이나 물리나 비슷한데 왜 그러는 거예요?
나는 미개한 학문.
<laughs> 뭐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네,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두뇌 회전이 아주 빠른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하다 보면 화학은 좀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있어요.
아, 약간 거짓말 같았어요.
어제 물리 장근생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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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런 게 있어요.
어제 물리 공부하는데 물리도 거짓말
예, 아, 그런가요?
물리도
아, 그런가요?
지구과학만 진짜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아, 그러네. 지구가 보이니까요, 그죠? 예.
오,
근데 물리라는 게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오,
물리, 예를 들면 이제 어느 골목을 딱 들어갔는데 안녕 나 물리야 뭐 이러진 않잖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화학도 그렇긴 하지.
오,
그러네. 그러네. 그래, 맞아, 맞아. 그런 건 있지. <clears throat> 화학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예. 생각해보면 화학 안에는 이런 것 사실 보면 매우 물리학적인 접근이죠. 혹은 수리적 접근이거나 또 어떤 부분을 보면 생물학적 접근도 있고 뭐 이래서 진짜 화학자가 고유하게 만든 게 맞나? 하는 방법론이 화학 안에 조금 좀 애매하긴 해요. 공부를 할수록 화학은 내추럴 사이언스이긴 한데 화학은 내추럴 사이언스 안에서 공학 같은 느낌이 좀 드는 뭐 그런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뭐 anyway. 자, 그래서 이제 하여튼 ATM 미터 요거를 뭐로 바꿔라? 101.325 줄 요걸로 바꾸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하고 하면 줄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때 쭉 해보니까 <clears throat> 얼마 나오더라? 내가 이거 써놨는데 하면은 마이너스 28줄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 1은 마이너스 28줄. 자, 그 다음 네 번째 요 경우 1. 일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게요. 자, 일변화를 구하는 건 사실은 말이죠. 에이씨, 뭐야. 자, 이게 바로 일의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죠.
네.
그럼 이 수식을 활용하여 그 뭐냐면은 이 수식을 활용하여 일을 구할 수 있느냐? 예, 구하고자 하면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P1 V1 감마는 P2 V2 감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경우 PV 감마가 일정 한 조건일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다가 P1 값이 얼마예요? P1, 여기 보면 1ATM이죠? V1이 얼마예요? 0.5리터죠? 그리고 감마는 아까 3분의 5로 계산을 했죠? 그럼 0.1기압, 1기압 0.5리터 3분의 5승 놓고 계산을 하면 뭔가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뭔가가 나올 거라고. 그럼 이게 이 문제를 푸는 동안은 일정할 거거든. 그럼 이제 압력은 일정한 상수분의 V의 3분의 5승이니까 얘 여기에 놓고 적분해서 풀면 돼요. 그럼 진짜 나와요. 정말 나와요. 정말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사실은 이게 정의인 게 맞지만 때로는 바로 가는 것보다 돌아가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것보다는 지금은 어떤 것이 더 편할 것이냐. 바로 요게 더 편할 거라 이런 말이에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직접 적분해서 구해도 똑같은 게 나옵니다. 똑같은 게 나오지만 이 열역학 문제는 현재 상황에서 어떤 풀이가 가장 최적의 코스를 보여주는지를 생각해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은 요 적분 과정보다는 요 열역학 제1법칙의 정의를 활용하는 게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1의 정의고 요거는 열역학 제1법칙을 활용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여기 보시면은 내부 에너지 변화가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28줄이죠?
네.
근데 열출입은 얼마였어요? 열출입은 없기 때문에 바로 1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되죠? 그죠? 이렇게 이제 간단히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자, 뭐를 구하라고 할 수도 있냐면 엔탈피 변화. 이걸 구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엔탈피 변화 어떻게 되죠?
NCP 델타 T.
NCP NCP.
바로 NCPT. 알겠죠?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NCPT. 알겠죠? 누구한테서? 이상기체일 때. 됐죠? 이상기체일 때. 자, 그러면 이때 CP는 값이 얼마예요?
2분의 5R이요.
CP는 값이 2분의 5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2분의 5를 넣으면 아까 NC 델타 T 했던 게 아까 여기 앞에 있었거든. 그럼 여기에서 나와 있는 2분의 3 요거 대신에 뭐로 바꿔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2분의 5로 바꿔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앞에 내부 에너지를 구해놨으니까 저기를 2분의 5로 바꾸고 나머지 걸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나머지 건 전혀 바뀌는 게 없을 겁니다. <clears throat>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2분의 3 대신에 2분의 5로만 바꿔주시면 된다. 그러면 계산을 한 결과 대략 값이 마이너스 47줄 이렇게 등장하면 돼요. 알겠죠? 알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문제를, 이런 열역학적인 문제를 풀라고 할 때 약간 이제 내가 추천드리는 뉘앙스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쨌건 이렇게 숫자들을 구해내야 되잖아요. 근데 숫자들을 구체적으로 구해내는 문제이지만 문제들을 계속 어떻게 해놓는 게 좋냐면 문자 형태로 표현해 놓는 게 오히려 편해요. 그러니까 이제 최종 단계에서 계산을 해서 숫자를 구하라고 하니까 숫자를 구하는 건 맞는데 중간중간 단위에서 계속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물리량이 기존 제시되어 있는 물리량들과 어떤 그 논리적 관계가 있느냐를 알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다 숫자를 넣어서 계산을 해내 놓는 것보다는 차라리 중간중간 단계에 문자들을 유지해 두는 게 좋아요. 그러면 오히려 계산이 이런 부분들에서 되게 빨라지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열역학 문제를 풀 때는 전부 다 숫자로 다 바꾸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많은 정보들을 문자 그대로 유지해 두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지금 내가 이제 문제를 풀어놓고 있으니까 이런 뉘앙스를 좀 활용을 하라고요. 알겠죠? 오케이? 대답.
자, 그 다음 거기 115페이지에, 아니 115, 한 장 넘기면, 한 장 넘기면 연습문제 17이라고 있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어요?
129요?
예, 한 장 넘기면 연습문제 17번이라고 있죠. 그래프 하나 그려진 거.
네.
예.
찾았어요?
네.
예, 여기 이제 피트 기출이거든요. 피트 기출인가 그런데, 자, 요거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칠판 지우는 동안 한번 try 해보세요.
예.
시작!
시작.
역시 아무도 안 보고 있어.
선생님, 죄송한데 화장실 한번 다녀와도 되나요?
뭐라고? 그래요? 그래요.
제가 영상 듣겠습니다 지금.
아, 그래? 지금 잠깐 끊을 거야. <laughs>
<laughs>